안녕하세요. 흑석투어 제3탄 뉴페이스 이정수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요, 흑리단길을 가볼 거예요. 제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흑리단길 초입에 있는데 이쪽이 흑석역이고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흑리단길이 나올 거예요. 저희 그러면 맛집을 찾아보러 Let's go! 여러분, 중앙대에 맛집 없다고 걱정 no no! 여기에 알프스라는 식당이 있는데 진짜 중대생들 사이에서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여기가 뭐 팔더라?
2,000 years later.
여기는 테이블이 바 테이블로 돼 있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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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거든요. 그래서 감성이 아주 충만합니다. 추천! 두 번째는 술집 필수 코스 필수입니다. 여기는 안주가 퓨전 안주인데요. 진짜 오늘은 안주로 달리고 싶다. 그럼 여기 진짜 추천드려요. 저 저번에 웨이팅 5분 기다리고 들어갔는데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흑리단길에 맛집이 정말 많고 많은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오늘 가볼 곳은 하브입니다. 여기 딱 분위기만 봐도 너무 대박이죠? 근데 맛도 진짜 대박이거든요. 자세한 거는 안에 들어가서 좀 더 자세히 볼게요. 네, 여러분, 드디어 음식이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토마토 새우 리조또, 그리고 이거는 슈림프 알리오 올리오, 그리고 이 친구는 하몽 카나페예요. 이 두 개 음식은요, 시즌 1부터 있었던 아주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던 메뉴예요. 그럼 한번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럼 먼저 와인 안주로 까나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살짝 달고, 저 원래 올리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올리브랑 이 야채, 그리고 소스, 그리고 하몽의 짭짤함까지 완벽한 조화입니다. 그리고 와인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만약 술 드시러 왔다 이러면 와인이랑 이것만 딱 시켜서 먹는 것도 추천. 저 이번에는 이 파스타를 먹어볼 건데요. 이 꽃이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게 토마토거든요. 여기에 이제 새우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새우가 뭐지? 아, 이거 브로콜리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짭짜름하고 깊은 맛. 근데 이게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잖아요. 고소한데 느끼할 수 있는데 이 토마토가 그 느끼함을 확 잡아줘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새우 리조또. 아, 제가 또 마늘 진짜 좋아하는데. 또 새우. 너무 김나요. 무서운데 원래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잖아요. 뭔지 알죠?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치즈가 많아서 새우 피자인데 그 빵 대신 밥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맛있어요. 여기에 이제 하이볼. 이게 인생의 맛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이 슈림프 알리오 올리오랑 토마토 새우 리조또가 지금이 시즌 7이거든요. 시즌 1부터 쭉 사랑을 받았는지 딱 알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행복해지는 맛이고 와서 이거 두 개 꼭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 식사를 마무리해봤는데요. 아, 진짜 힐링되는 타임이었어요. 정말 맛도 분위기도. 그리고 저희가 몰랐겠지만 저기서 한 1시간 동안 수다를 떨고 나왔어요. 그만큼 분위기가 최고. 그래서 최종 별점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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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점 만점에 5점! 이렇게 흑석 투어 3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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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